네, 물폭탄이란 말이 실감날 정도의 장맛비가 지나고 있습니다. 주말에는 다행히 비가 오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다음 주 초부터 다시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많은 비로 지반이 약해져 있어서 각별한 주의도 당부되고 있습니다. 서주헌 기자입니다.
무섭게 퍼붓던 장맛비가 주말에는 잠시 멈춥니다. 대신 토요일과 일요일 서울과 수도권은 물론 전국에는 무더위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비구름이 몰고 온 고온다습한 공기와 꽉 찬 습도 때문에 체감온도는 더 높을 수 있습니다. 밤에는 최저기온이 이십오 도 이상으로 오르는 열대야 현상도 예상됩니다. 주말이 지나고 다음 주에는 다시 비 소식이 있습니다. 서울과 인천 등 수도권에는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계속 비가 올 전망입니다. 열대 해상에서 발생한 저기압성 소용돌이가 북상해 중부지방은 소나기가 내릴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지금 여름철에 대기 중에 수증기가 많은데 바꿔 말하면, 바꿔 생각하면 그냥 화약이 많이 쌓여져 있는 무기고 같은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불씨가 어디 튀느냐에 따라서 이게 완전히 상황이 바뀌어버리기 때문에.
많은 비가 온 뒤라 약해진 지반으로 인한 사고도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비가 당장 오지 않는다 해도 물을 가득 머금고 있어서 산사태나 담장 붕괴 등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전기 사고도 조심해야 할 부분입니다. 장마철에는 습도가 높아 전도율이 평소에 약 이십 배나 되기 때문에 젖은 손으로 전기 제품을 만지지 말고 배전반 등도 미리 점검하는 것이 좋습니다. B tv 뉴스 서주원입니다.